엄마 이거 얘.
안녕하세요. 저는 피아노 선생님 하윤이입니다. 자, 어, 피아노를 모르는 친구들 아주 많이 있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먼저, 이, 어, 먼저 음메음메소 어, 노래부터 할게요. 아, 잠깐만. 멈춰!
어, 멈췄어, 멈췄어.
제 준비됐어.
가오리.
아니 얘 가오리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응, 걔 맞아.
아니 가오리가 이렇게 나와.
어, 다, 아, 잠깐만. 타,
그래?
아니, 다시 처음부터 다시.
음,
다시 처음부터? 어.
맞아, 영서야.
자, 시작.
폴리코 가오리.
자, 안녕하세요.
아니야.
저는 하윤이, 하, 하윤이 피아노
쥐 가오리래, 쥐 가오리.
쥐? 왜
선생님입니다.
음,
쥐로?
어, 피, 어, 피아노를 못 치는
그러게.
엄마 어 탐정.
친구들이 아주 많이 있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예요.
아빠 아빠 얘 누굴까요?
또, 이번에는 떳다떳다 비행기 해볼게요.
아빠 아빠 얘 누굴까?
가오리.
아니 얘.
고등어.
아니 얘.
고등어.
이번에는, 어, 그대로멈춰라?
엄마 얘가 그드 뭐야?
그거 있잖아. 뭐, 그대로멈춰라 노래 해줄게요.
얘가 그드 뭐야? 그드 뭐?
고등어.
그드. 엄마 이제 4점. 어, 엄마 이제 4점이야. 하나 둘. 아니 하나 둘 셋 넷. 엄마 네 점이야.
알았어. 영서 이제 그림 그려봐.
그림.
음,
뭉치가 이거 할 거야. 이제 끝났고 다른 거. 이것도 아빠 이- 엄마 이제 이런 동물들이야. 엄마 이제 이런 동물들이야.
아니,
엄마 이제 이런 동물이야.
선생님이 왜 이렇게 못 쳐요?
영서야, 보고 있어.
피아노 신도.
엄마 얘 누굴까요? 이제 어- 아빠한테 문제 돼.
그래.
아빠 얘 누굴까요?
어?
아 얘.
다 조용히 해.
아빠 얘 누굴까요?
걔는 그거잖아.
얘 팔이?
어, 해파리.
딩동댕동. 아빠도 4점. 이제 엄마한테 문제 될 거야.
영서야, 영서야.
응, 응. 누나랑 같이? 응. 난 지금 누나, 누나 엄마가 음, 어, 아니 아빠가 응,
뒤로.
완전 귀여워.
나랑 같이 할래. 누나, 내가 아빠랑 같이 할래.
영서가 지원 좀 해줘. 누나가 <laughs> 잘 몰랐다.
응, 아, 누나는 왜 그거야?
됐다. 안녕, 저, 저가 이, 이렇게 피아노를 쳐봤어요. 어땠어요? 어려우긴 했지만 그래도 잘할 수 있죠?
다, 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화이팅! 다음 또, 화이팅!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